카메라로 안 담긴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이야.
아무리 찍어도 안 남겨, 카메라.
나만 그 동물을 못 알아들은 거야? 이름이 엘크야, 엘크나야?
엘크. 얘야, 얘. 입구 이렇게 돼 있네.
<gasps> 걔가 여기 어떻게 살아?
폰
근데 표범들 여기 어떻게 살아? <laughs> 쟤네 뭐 먹을 거 있어? 일 년에 육십 명 사람이 떨어진다 해서 육십 명으로 <laughs> 그걸로 표범들이 살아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.
떨어지는 사람들은 서바이벌이지 뭐.
아, 좋다. 이렇게 끊임없이 걸어야 되는 것인가?
이거 완전 낭떨어지네.
좀 무섭다. 그리고 난 사람들이 떨어지는 것도 신기해.
사진 찍으려다 떨어지지 않을까?
근데 이번에 떨어졌는데 살아남은 남자애 하나 있었는데 열여덟 살짜리.
수염이랑 싸워서 이겼나 보네.
어, 쟤 뭐 얻어먹은 것 같은데?